그룹 아이브의 장원영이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게시한 사진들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른 줄만 알았는데 라는 반전 스타일링으로 그녀는 우아한 매력과 더불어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장원영은 지난 십이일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하며 수많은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녀의 선택한 의상은 그레이 계열의 미니 원피스와 오프숄더 맨투맨으로 캐주얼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스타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진 속 장원영은 어깨 라인이 드러나는 미니 원피스를 입고 성숙한 분위기를 풍기면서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자랑하였습니다. 여기에 진주 목걸이와 블랙 레더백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손에 든 브라운 퍼 재킷은 계절감을 살리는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장원영의 스타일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 자신감 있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많은 젊은 팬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장원영이 속한 아이브는 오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두 번째 월드투어 Show What I Am을 펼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